오빠, 비가 너무 많이 와!
어, 폭우야, 폭우.
어떡해!
천둥 쳤어.
응? 응.
뭔가 딱 당장이라도 쏟아져도 다시 담아야지. 오, 야, 일로 와, 일로 와.
어머머머머머머.
빨리 담아.
비 떨어진다.
비 떨어져?
오늘 비 안 오는 거였는데.
<laughs>
이렇게 계속 왔, 계속 왔으면 좋겠다.
아, 그치. 계속 왔으면 좋겠다.
그래서 한 일곱 시, 여섯 시쯤에 멈추고.
응. 그치. 밥 먹으려면 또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.
음.
끈, 끈 좀! 끈! 스트링!
오빠, 비가 너무 많이 와!
어, 폭우야, 폭우.
어떡해!
바람도 불어.
바람이 일로 다 들어와.
그, 비, 뭐, 닦을 거, 닦을 거. 휴지, 휴지, 휴지. 어, 그, 저거. 휴지, 휴지. 됐어, 지금. 물이 튀는구나.
이거 어떻게 접어야 돼?
밑에 거 빼. 밑에 거 하러 돼. 그, 제발.
어떻게 빼?
밑에 거를 빼. 불, 그거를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요 위에 좀 딱, 어, 그래. 손 조심해. 날카로우니까. 그리고 내가 할게. 내가 놔줘. 내가 할게. 해서 얘는 바깥에 놔도 돼.
오빠, 이거 높이를 낮춰야 되는 거 아니야?
바람 안 불면 이래도 상관없어. 오, 소리 장난 아니다.
아니, 비가 다 들이치니까.
아, 그치. 낮출까?
우와, 우와.
야, 진짜 마이크 안 잡혀 조심하고. 메인 폴도 낮춰야지. 낮춘다. 이것 좀 당겨. 이쪽으로 이렇게 당겨.
어떡해? 아, 얘를 땡기라고?
아, 이쪽으로 당겨. 아, 이거를 팽팽하게 만들어.
안 들려!
얘를 이렇게 내가 지금 힘주고 있지? 이렇게 당겨.
어, 어.
많이 힘, 생각보다 너무, 그러니까 적당하게 딱 당겨야 돼.
무서워!
어, 다 했어, 이제 거의. 몇 센치야? 이백구십 센티미터.
오빠, 여기를 내려. 여기 내려, 여기.
알았어. 저거, 아, 그래. 아, 이거 먼저 하고. 됐어. 이백구십 센티미터. 한 십 센티미터 더 내려.
아, 정신없었어. 혼이, 혼이 나갔어.
어. 이게 더 안 당겨지네.
대박이다.
됐어, 이 정도는.
비가 엄청 들이쳤어.
그러니까. 이제 안 들리지?
어.
우리 타프를 높게 쳤다는 걸 내가 깜빡했네.
그래, 내가 낮추라고.
어, 그래서, 그래서, 아! 그 순간, 순간 깨달아서 한 거야.
오빠가 왜 낮추, 왜? 낮출 필요 있네.
아니, 괜찮다고. 이, 근데 나는 그 생각 못했어. 그렇지. 됐겠지, 이 정도. 됐어, 됐어.
여기 크레모아 있는데 안 닦아도 돼? 크레모아.
크레모아는 좀, 아, 이거?
응.
이거 좀 방수를 해서 생활 방수 되는 거라.
어. 아, 이제 좀 젖어들었다. 아까가 피크였나 봐. 하늘이 노했다.
어.
오빠, 의, 내 의자 다 젖었어.
괜찮아. 아, 괜찮아. 어쩔 수 없지, 뭐.
아, 대박. 씻고 왔는데, 오빠. 괜히 씻겼네.
괜찮아. 아니야. 그 더 끄껍했을 거야.
옷 갈아입을 옷도 없는데.
괜찮아. 아씨. 다 하니까 끝쳐. 나 다 했잖아, 지금. 다 하니까 끝이니? 다 하니까 끝쳐. 젠장.
오, 씨. 아주 혼을 빼가네, 혼을.
아, 글래머 쉘터가 필요해.
아,
이제 글래머 쉘터 입구도 달 수 있거든. 비 오면 입구만 빨리 이렇게 달아버리면 돼.
아까 원래 말만 하지 말고 사버려, 그냥 지금. 주문해.
물론 입구가 방수가 안 된다고 하지만 괜히 이거 어쩔 수 없지 뭐.
바지 다 젖었어.
마를 거야, 또 입고 있으면. 위에가 안 젖은 게 어디야? 깔끔하지, 위에. 아휴. <laughs> 영혼 가출하셨음. 햇빛 나.
그러니까.
비도 안 와. 이거 나무에 떨어진 거야.
아, 그래? 아, 대박.
어, 대박.
배신감 느껴.
야, 다 낮춰놨더니. 하... 야, 이걸 아까 꺼내놨으니까 다행이지.
그니까.
밥 먹을 때. <laughs> 대박.
아,
비 언제까지 오는 거야?
대박이었어, 진짜.
아까 처음 비 올 때만큼만 그만큼으로 계속 오면 좋은데.
난 톡, 오, 아까 톡톡톡 떨어지길래, 어, 좋다. <laughs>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.
어. 아, 우리가 공간 넓게 쓴다고 살짝살짝 밖으로 다 밀어놨잖아. 그래서 그래. 근데 이게 여기로 들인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이까지 들이차니까 내가 타프를 높게 쳐놔서 타프 더 낮게 쳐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마음 같아서 하나 더 낮출까 이럴 때?
의미가 없었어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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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언제 또 막 쏟아질지 모르네.
언제 또 쏟아질지 모르니까.
내가 비 우산, 우산 씌워줄게.
어, 지금 또 쏟아지려고 하는 것 같아. 우산? 그래, 지금은 우산 씌워주면 될 정도지. 아니야, 나 우비를 입어야 되겠어 다시.
우비 여기 있어. 봐봐.
응, 타봐. 좀 당겨주면 편해. 어.
됐어?
됐어, 됐어, 됐어. 이제 안전한 우리 집이 되었어. 자, 일로 와. 여유롭게, 여유롭게 우중 캠핑을 한번 즐겨보자. <laughs> 여유롭게 우중 캠핑을 한번 지켜보자. 어,
아, 힘들어.
됐어, 이제. 호?
왜? 그거 어차피 소용 상관없잖아. 플라스틱 통인데.
그치. 그래도. 야, 폭우다, 폭우. 뭐라고? 비 왔으면 좋겠다고? 알았어. 타프도 쳐놨는데 왜 비 안 오는 거야? 뭐라고?
<laughs>
까분다. <laughs>
아, 낮추니까 비는 안 들어친다.
비는 안 들어친다. 우리 그때 낮추, 낮게 치고 비 맞았자, 그 했자, 우중했잖아.
아, 힘들어.
했어?
아, 아, 더 할 게 남았었어?
어?
할 게 남았었어?
나 좀 더 쾌적한, 쾌적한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도전 정신을 <laughs> 발휘해 보려고 하는데, 그러면 안 될까?
어? 아니, 안 해도 돼.
해난다.
어, 와, 이쁘다, 저기.
아, 그러네?
스무 살의 여름 같아.
아, 정말? 스무 살의 여름이 어땠길래?
싱그러운 거.
아, 정말? 이 텐트가 이렇게 디자인된 이유가 있네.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했거든.
응? 뭐래?
이게 가장 좋은 거야, 이렇게.
뭐가?
여기를 올리고 여기를 내리고 한 게 공간적으로 가장 활용이 높으면서도 비나 이런 것도 가장 비교적 잘 막을 수 있는 그런 거네. 어, 맞아.
알았어.
재밌는데? 아, 어. <clears throat>
아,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
어, 너무 예뻐. 우씨, 대박.
아, 여기가 진짜 이쁘단 말이야, 여기.
진짜 여기도 이쁘다. 아우, 무릎! 관절이야.
이십 대 관절인 줄 알아서 조심히 다뤄.
그러면서 나한테 또 뛰.
애껴, 애껴서 써야 돼, 무릎은.
네가 알아서 해. 요거, 요거를 이렇게 내리면, 여봐.
아?
이거를 내리, 이렇게 돌리면 안 고정이고 일로 가면 고정이야.
음. 음, 알았어.
이게 보이지?
음. 아, 저기 좀 클로즈업 하고 싶다, 진짜. 저, 저 바닥을. 너무 이뻐.
클로즈업 할 수 있는 렌즈를 지금 집어넣고 온 건데.
아, 그 이백만 원짜리?
어.
아, 너무 이뻐.
왜? 반짝거리는 거?
어, 저 바닥이 너무 이뻐, 지금.
한바탕 전쟁이 지나갔다.
응.
우린 또 무언가의 불안을 느끼고 새로운 장비를 구하려고 하고 있다. <laughs>
아.
얘가 지금 비를 맞았잖아. 그지?
아?
비를 맞았단 말이야?
아.
이렇게 비를 맞았어.
응.
이걸 솔로스토브에 고체 연료랑 넣으면 탈까?
안 탈 것 같은데?
근데 이거는 근데 또 생각해보면 기냥도 잘 안 탔단 말이야.
응. 응.
한번 도전. 아니면 이걸로 해볼까? 요거는, 요것도 젖었지. 요거 탈까?
응? 그 이게 완전 대박 젖은 거야.
그러니까 대박 젖은 거야 이거. 이거 고체 연료랑 한번 넣어보자, 솔로스토브에. 이것이 탈 것인가? 고체 연료 됐어. 이게 탈 것인가? 젖은 장작이 탈 것인가? 어, 또 해 들었어.
응?
해.
응.
엄청 몽환적이군.
여기서 하나 찍어봐.
응?
여기서.
뭐, 뭐 어떻게? 아, 거기서 찍어달라고? 어떻게 찍어줘야 될까? 일로와.
이뷰야, 이뷰.
일로와. 이거 들고 있어. 그대로 들고 있어. 물 안 떨어지게. 밑으로 향, 어, 그렇게.
어, 해난다, 해난다.
응, 해난다.
이거 좀 높여도 되겠다.
어?
이거 좀 높여도 되겠다.
벌써? 그래?
아니면 조금 이따 할까? 혹시 모르니까.
조금 이따 한 번 지나간 다음에.
그래.
꺼졌어.
됐어. 먹어.
먹을까?
응. 이 젓가락. 좀 땡길까?
어?
좀 땡겨?
지금 어떻게 땡겨? 그리고 불이 켜져 있잖아. 이게 여기 괜찮겠어? 켜.
지금 줄, 줄인 상태인데, 불?
그래, 그래, 이걸 들어서 넘기자고? 잘할 수 있겠어?
요, 요것만, 얘만.
얘, 할 수 있, 난 못할 것 같은데? 얘를 들어서 근 다음에 불 끈 다음에 옮겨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아니, 불 끈 다음에. 그래야 이걸 집지, 손으로. 됐어. 하고 집어 들어. 그치? 됐어? 두 손으로 들어. 아, 그럼 내가 들까? 내가 드는 게 낫겠다. 네가 이거를 이 정도?
더.
더? 더 너무 지 않아? 됐어.
됐어.
그러고 얘를 떨어뜨려 조금. 됐어.
그럼 의미가 없잖아.
아니, 의미 있잖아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지. 이게 불이 너무 가까우면 안 되지, 천이랑.
나도 줘?
응?
줘?
응.
내가 밑에 콩나물을 왕창 넣어놨는데.
어. 아, 콩나물을 넣었구나. 어쩐 시원하더라.
먹었어?
아,
음, 맛있다.
맛있다.
아, 날씨 딱이네.
응, 그치. 나 그 생각했어. 아,
물 좀 더 넣을까? 괜찮아?
더 넣어. 조금만, 조금만. 반 컵.
살짝 짤까 봐.
아. 라면 익었다. 음. 맛있는 꼬들면 정도로. 다 먹었네?
응, 다 먹었어. 응, 없어 이제.
건더기 다 먹었어? 김치 조금밖에 안 남았어.
여기 하나 남았네. 여기도 남았다. 이렇게.
하, 배부르다. 적당히 잘 먹었다.
내가 딱 먹을 만치만 했어.
응?
먹을 만치만 만들었다고.
음, 잘 먹었다.
다 먹었다 진짜 소세지.
아. 아. 앞자서 걸어놓을까? 일단 반을 접어야지. 그지?
빠져?
빠지고 있지 지금? 바람 빠지고 있어?
이 노란색이 보이는 게 바람 빨대야?
그거 맞는데, 어. 자, 이렇게 하면 끝에 이렇게 좀 잡아서 바람 열려있지, 밸브.
응.
두 번 하면 될 것 같아. 야, 애초부터 처음에 다 한다 생각하지 말고, 그지? 두 번에 한다고. 네가 바람을 막는 게 아닐까? 이렇게 봐, 손대.
대충 빼고 다시 딱 걸려서. <clears throat> 어, 이렇게 하니까 괜찮은데? 별로 안 어려운데?
오!
어, 목 아파. <laughs> 아, 이게 여기 안 걸려서 포크가 어, 꺼져가지고.
아, 거기가, 아, 거기 밑에 꺼져가지고? 아, 나 갑자기 <laughs> 나한테 왜 굴러오나 했어.
어, 목 아파. 어우. 아, 여기 내가 이렇게 걸쳐놨거든.
아, 조심해.
응.
아, 너무 웃겨. 다양하게 몸개그를 해주시네. 끝!
음. 문이 다 낄 것이냐. 문이 다 낄 것이냐. 다시 뱉을 것이냐, 다 낄 것이냐. 됐다.
그렇지.
됐어. 가자.